살면서 미쳤다는 말을 들어보지 못했다면 당신은 단 한 번도 목숨 걸고 도전한 적이 없었던 것이다.
안녕하세요. 도전88입니다. 개정된 농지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비농업인의 경우 세대별 농지 매입은 1000제곱미터 약 300평까지만 가능합니다. 즉 남편이 300평을 보유하고 있으면 아내는 세대 분리한 후 추가 매입이 가능하다, 그 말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세대별 300평까지만 가능하다, 이런 말이 되겠죠. 두 번째, 농림지역, 즉 농업진흥구역 내 주말체험농장은 매수가 불가합니다. 예전에는 가능했으나 법이 바뀌고 불가능해졌고요. 농민의 입장에서 보면 농지 매도가 까다로워졌고요. 개정된 농지법은 농민을 보호하는 게 아니라 족쇄가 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300평 미만의 땅도 농취증이 필요합니다. 예전에는 1000제곱미터, 즉 300평 미만의 농지를 매입할 경우 농취증이 필요 없었으나 개정법에는 단 한 평을 사더라도 농취증이 필요합니다. 네 번째, 농취증 발급이 까다로워집니다. 10명 이상의 농지위원을 두어 연접하지 않는 토지를 매입할 경우 농지위원회 심의를 거쳐야 합니다. 다섯 번째, 농취증 기간이 오래 걸립니다. 농업인의 경우 3일 정도 걸리고요. 비농업인 경우 농지와 연접한 경우는 7일 정도 걸립니다. 농지와 연접하지 않는 경우 농지심의위원회를 거쳐야 하거든요. 그래서 12일 정도가 소요됩니다. 예를 들어서 군위군의 경우를 예를 들면 북구가 거리상으로 더 가까운데도 불구하고 연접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15일 걸리고요. 동구는 7일이 걸립니다. 거리가 더 멀지만 말입니다. 여섯 번째, 주말 체험 농장을 위해 농지를 매수하려는 자는 영농계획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일곱 번째, 농사를 짓지 않고 방치하게 되면 공시지가나 감정평가액 중 높은 금액의 25%에 해당하는 강제이행 추징금을 물어야 합니다. 예전에는 20%였으나 법이 바뀌어서 25%죠. 그죠? 총 3회에 걸친 추징금 부과에도 불구하고 농사를 짓지 않고 방치하면 강제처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덟 번째, 농지대장 변경을 신청하지 않거나 거짓으로 신청한 경우에는 100만원에서 500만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아홉 번째, 주말농장은 비사업용으로 구분되면서 토지를 양도할 경우 양도세 기본세율에서 10%의 중과가 됩니다. 이상으로 개정된 농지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조금은 도움이 되셨나요? 감사합니다. 도전88이었습니다.